배틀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 준비되셨습니까?
프로젝트 세븐의 댄스 짱을 한번 오늘 뽑아볼까 합니다.
진짜 어마어마한 베네핏이 있대요.
Let's go!
어? 어?
뭐야? 뭐야?
아니 들겠지.
이 바보야 나였으면
너의 품은 항상
이걸 공짜로 먹어요.
와!
잘하고 있어?
잘 되려고 온 것인데 포기하고 싶다는 마음이 너무 힘들어.
71등부터 모두 탈락입니다.
올 게 왔구나. 이거 서바이벌이었지. 겁이 좀 났어요.
못 해낸다면은 70등 안에도 못 들면 어떡하지?
멘탈적으로 너무
절벽에 있는 그런 느낌.
한순간에 다 무너져가지고
불안했고
막막함 좀 많이 간절.
진짜 제발 살아남고 싶었어요.